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도쉬 아카데미 공동대표 최경화입니다. 자, 오늘도 새로운 주제로 저희 오세라비 작가님 모셨는데요. 작가님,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벌써 이제 초여름입니다.
네. 그렇죠.
네.
요즘 너무 많이 덥죠.
네, 네.
작가님 요즘에 너무 활약이 대단하셔가지고, 네, <laughs> 진짜 바쁘게 활약하고 계신데, 네, 요즘에 조금 우리나라가 이 페미니즘이 이슈가 좀 더 유별나게 많이 되고 있죠?
<laughs> 아, 네. <laughs> 네. 네, 네.
네.
어, 저희가 이제 지난 그 오월 오일 어린이날 정말 그 경악할 일이 벌어진 거예요.
네네. 아, 네.
한 그 비밀 웹사이트가 이게 이제 발각이 되었는데 그 유초등학교의 교사로 추정되는 어떤 그 집단이 이 페미니즘 의식화 교육, 그걸 우리가 일명 이제는 이건 페미니즘 게이트다.
네. 네. 음, 음. 네. 네. 음. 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 비밀 사이트가 이제 발각이 된 거예요. 근데 그 담긴 내용들이 정말, 정말 어떻게 교육 현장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네. 음.
그리고 또 교육자라면 어떻게 이런 정말 그 글을 올리고 학생들을 페미니즘으로 세뇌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이런 정말 그 작업을 해왔는지 정말 저는 너무나 경악스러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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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처음에 그 정보를 저도 받았을 때 처음에 이게 진짜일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네, 이게 피부로 와닿지 않을 만큼 우리나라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다라는 거를 실감을 할 수가 없을 정도였거든요.
음. 네, 맞아요. 음, 음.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작가님이나 저처럼 이렇게 페미니즘에 대해서 그래도 아, 이건 되게 잘못됐다라고 우리가 그래도 어떻게 민감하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우리나라 맞아라는 생각이 들 정도라면 보통 아무것도 모르는 일반 국민들은 어, 이거 진짜일까?
음, 음. 네.
진짜일까? 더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을 것 같은데 근데 그 페미니즘 세뇌 교육을 시키신다라는 그 교사 어떤 그런 그 비밀 웹사이트였었잖아요, 작가님.
네, 네. 네, 네.
네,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좀 말씀을 해주시죠.
음. 음, 네. 근데 그게 이제 그 대형 그 남, 남초 커뮤니티에 이제 어, 어떤 그 인물이 계속 이렇게 퍼나르기를 하면서 이 비밀 웹사이트의 링크를 모르고 거기다가 같이 올려버린 거예요.
네. 네. 실수였죠.
네.
네.
그래서 이걸 최초 발견한 사람이 사실은 그 사범대 다니고 그 이제 장차 교원이 될 어, 그런 어떤 그 남성이었는데 이제 그분이 청와대에 청원도 최초로 많이 올려고 지금 삼십삼만 명 가량 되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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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청원인이.
네. 네.
이분이 제일 최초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그 사범대 출신이고 이러니까 너무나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
음. 네.
그러면서 이분이 올리면서 이게 순식간에 쫙 퍼져버린 거예요. 예.
음.
그러면서 바로 그 사이트가 폐쇄가 됐죠.
겉에서만 폐쇄가 되고 그 또 다르게 이렇게 더 비밀리에 운영되는 곳들은 있는 걸로.
네. 예, 일단 구글 웹 캐시, 캐시에는 지금 다 남아있고 이미 그 모든 자료들이 다 아카이브가 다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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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료들을.
예, 다 되어 있고, 그래서 그 내용은 우리가 지금 다 볼 수 있고, 이게 보니까 이천십칠 년 말부터 지난달, 아, 사월 달까지, 올해, 올 사월 달까지 이렇게 꾸준히 이제 글을 올렸어요.
음. 네. 음.
게시글을.
그러니까 본인들이 예를 들어 공지사항이라든지 뭐 어떤 지침 이런 거가 다 거기 올라와 있더라고요, 보니까.
음, 음, 음. 네, 네, 네.
네.
근데 그게 전부 페미니즘 의식화 교육을 어떻게 시킬 것인가. 그 방법론.
음. 네.
그리고 학생들을 어떻게 다루고, 그리고 학부모가 아니라 학모부라는 그 용어를 쓰고, 그 이제 우리가 학모부라고 앞에 이제 남성이 아니라 여성을 먼저 앞에다가 붙이면은 여남 이런 식으로 하듯이 그런 말을 쓰는 집단을 우리가 이제 바로 짐작이 가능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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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음. 네, 네, 그렇죠.
예, 페미니스트 집단인데 그런 그 용어를 쓰고, 처음에는 저도 사실 이게 혹시 조작이 아닐까.
그 정도로 너무나 파격적이었던 거예요. 거기 있는 내용들이.
네, 네, 네. 네, 네. 그 교사로서는 감히 있을 수 없는 그런 그 교육을 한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 했는데 보면은 이 조직도 참 정말 무슨 다단계처럼 그런 체계를 갖추고 있는 거예요.
아, 음. 네.
보면은 어, 뭐 시니어 카톡방, 지역 시니어 이런 식으로 하고, 어, 학생들을 페미니즘 교육을 시킬 때는 장소를 빌리면은 다 후원 제공해주겠다.
음. 음. 맞아요. 후원을 해주겠다.
예, 해주겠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빔 프로젝트를 사용할 시에 장비를 대여해 주겠다.
네. 네.
이거 보면은 재정 상태도 굉장히 굉장히 양호하고, 그러니까 이게 보통 어떤 그런 그 일반적인 어, 집단이 아닌 거예요, 벌써.
음. 이 사람들은 그 재정을 어디서 충당할지 그것도 저는 되게 많이 궁금하거든요.
네, 네, 네.
도대체 어디서 이렇게, 아, 본인들이 뭐 운영하는데 운영비가 나오는지도 모르겠는데, 근데 이게 사실 그 저희 카도쉬에서도 또 여러 번 이야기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 작가님도 되게 이 부분에 있어서 목소리를 많이 높여주셨는데, 사실 우리가 늘 하는 얘기지만 학부모만 모르고 있는 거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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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초등학교를 지나서 유치원 아이들에게까지 이런 교육을 시키는 걸로 이 사람들이 그렇게 글을 썼던데요, 작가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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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음.
그래서 이게 저는 그 어떤 생각이 딱 들었냐면은 마오쩌둥이 이제 그 문화혁명 당시에 그 이제 이론을, 공산주의 이론을 학습시킬 때 관수법이라고 해가지고 막 마치 머리에 물을 주듯이 사상을 그냥 완전히 머리에 집어넣어서 그냥 다 닫아버리는, 이것은 어리면 어릴수록 좋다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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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번 사태와 맞서기 위해 지난 삼 일 출범한 성차별교육 폐지 시민연대 오세라비 대표는 해당 교사단체의 페미니즘 강제교육이 마치 식물을 키우기 위해 일방적으로 물을 주는 이른바 관수법 전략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교육 방식은 아이들의 독립적인 사고방식을 통제하고 억누르는 폭력과 다름없다고 지적합니다.
아동 청소년 시기에 어, 교사가 특정 이런 그 이념을 주입한다는 것은 우리 그 아직 미성숙한 아동들에게 정말 그 독립적인 사고방식을 저해하고 페미니즘 이데올로기를 갖다 집어넣는 거예요. 이게 사실 무슨 교육입니까? 이거는 정말 그 관수법 이론 주입하고 너무나 비슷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이제 유초등학교 학 아이들은 독립적인 사고가 어, 안 되잖아요.
어, 아직 안 돼 있죠.
안 되고.
네.
그런 아이들에게 세뇌 교육을 한다는 것은 저는 이건 명백한 아동학대다.
아, 그러니까 말이에요.
너무 폭력적이다라는 거죠, 저는.
음, 지금 저기 작가님이나 저는 알고 있는 게 뭐냐면 이미 유치원에 있는 그 교사들부터 사실은 아이들을 양육할 때 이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서 이 아이들의 올바른 교육의 방향성을 위해서 본인들이 어, 지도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사상을 아이들에게 주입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어, 점점 점점 세력이 더 크게 확대가 되고 있다라는 게 저도 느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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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네, 맞아요. 이미 이 제도권 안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미.
그렇죠. 그렇죠.
이미 또 뭐 학교에서도 성교육, 성평등 교육, 뭐 디지털 성폭력 예방 교육 이러면서 무려 열다섯 시간이에요.
음, 음, 네, 네,
이거 최근에 또 성인지 교육까지. 열다섯 시간 아이들을 완전히 이제는 억누르는 거예요. 이거는. 저는 이것도 페미니즘이란 그 이데올로기, 젠더, 이제 젠더리즘까지 갔, 갔잖아요.
음, 갔죠.
성인지가 젠더니까.
네,
정말 이거는 우리 그 아이들을 올바른 우리가 교육을 하고 바른 언어, 고운 언어 이런 걸 써야 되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무조건 너 혐오야, 차별이야 이런 말 좀 제발 좀 학교에 그 어린 아이들이 쓰지 말고 바른 언어로 가르치고 윤리 도덕 또 어떤 절제 이런 걸 가르쳐야 되는데 왜 자꾸 이데올로기를 주입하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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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나는 그 마오쩌둥의 관수법 이론하고 동일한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이제 원하는 목적이죠. 근데 여기 그 비밀 이 웹사이트에 있는 글들을 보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가정에서 젠더 교육을 잘못 받았을 경우에 학급 분위기를 흐릴 수 있으니 미리 학생 집단에서 자연스럽게 따돌림 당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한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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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사실 이 부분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아,
어떻게 교사가,
교사가 학폭을 저지르겠다라는 거네요. 아이를 따돌림 시키면서. 이거는, 이거는 학폭이잖아요.
어떻게, 맞아요. 예,
네. 교사가 학폭의 어떤 가해자라는 건데, 이 글만 보면.
네, 네, 네. 이건 교육자로서 있을 수 없는 그 내용이고 아무리 자기 저는 교사가 페미니즘 사상 가질 수 있어요.
와, 근데, 아, 음, 음.
가질 수 있지만은 교사는 학교에서 어떤 그런 그 이데올로기를 주입을 하면 안 돼요.
그렇죠.
아직 어린 아이들에게, 미성숙한 그 아이들에게 왜 직접적으로 개체를 막 흔들고 아이들의 그 자유권, 인격권 이거 모두 다 침해예요.
그렇죠. 음, 음. 아, 그럼요.
이거는.
학부모에게 젠더 상담을 하여서 이에 대해서 방어적이거나 예를 들면 이제 저희 같은 사람이죠.
음, 음, 음,
만약에 우리의 자녀가 지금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뭐 이제 아예 상담 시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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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초등학교. 그래서 갔어. 갔는데 선생님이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우리가 아 근데 선생님 왜 우리 아이들에게 그런 교육을 시키시죠?
음,
라고 물어보면 우리는 일단 그 사람이 생각했을 때 아, 적대적이고 공격적인 부모구나 이렇게 이제 판단한다라는 거예요.
음, 음. 예, 예.
그래서 학부모에게 젠더 상담을 하는데 이에 대해서 방어적이거나 공격적일 시 학부모와 해당 학생에게 모두 관심을 주지 않기.
음, 네.
와, 그러니까 왕따 시키겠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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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나의 사, 우리 그 페미니즘 이데올로기에 따르지 않을 경우에는 다 그냥 왕따 시키겠다.
그리고 아유 참. 음. 그렇지.
이거는 정말 저는, 음,
그러니까 너는 나랑 같이 어, 공부하는 학생이 아니야라고 배제를 시키겠다라는 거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음,
초등학생들은 습득력이 빠르니 당연히 빠를 수밖에 없죠. 아이들은 이게 팍팍팍 받아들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자기네들 어떤 시위 영상이나 집회 영상을 주기적이고 반복적으로 학습시켜서 자연스럽게 흉내를 내고 따라하려 이제 따라하면서 놀이처럼 할 수 있도록 교육해야 된다라는 거죠.
음, 음, 음. 예, 여기서 잠깐만요.
네.
여기서 말하는 시위 영상, 집회 영상이 뭐냐면은요.
음. 네.
이게 혜화역 시위, 퀴어 축제, 뭐 자기들이 말하는 그 영상이에요.
음. 음. 아,
그때 그 뭐 모 초등학교 그 교사도 그 퀴어 축제 다 보여주고 그랬잖아요.
네. 그랬죠, 그랬죠.
그리고 학교에서 성교육, 성평등 교육을 할 때는 영상 자료로 이 퀴어 축제를 굉장히 많이 보여줘요.
음. 네.
그리고 혜화역 시위 나와서 그 정말 그, 어, 그 영페미들이 정말 입에 담지 못하는 못할 그런 말을 하는 그 영상을 틀어, 그게 바로 그거예요.
그런 말들을 하고, 그리고 옷차림도 그렇고, 네.
네. 그리고 이런 걸 계속 틀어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이거를 계속 주기적으로 보여주면서 이건 아무렇지 않은 것이다.
음, 음, 음.
이렇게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그걸 문화로 받아들이고 놀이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고 이걸 흉내 내도록 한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아, 정말. 네, 네, 네.
아이, 참 진짜.
네,
교사는 청소년기 이전의 아이들의 심리를 이용하여, 이용하여 그들의 생각을 바꾸고 때로는 아이들 간의 정치에도 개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철저하게 자기들 입맛대로 아이를 조종하겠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아이들을 뭔 정치를 하겠다라는 건지 저는 이것도 좀 어이가 없는 거예요.
네. 네, 너무 소름 끼치는 그리고 너무 치밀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갖다가 그 정치적으로 이용을 한다라는 건데 지금 이거 홍위병 만들겠다라는 거잖아요.
너무 치밀하고. 음, 음, 음. 맞아요. 네.
사실 그 낙태죄 위헌 판정이 나기까지 종로에 많은 여성들이 검은 옷을, 옷을 입고 막 검은 모자 쓰고 시위했는데 걔네들 대다수가 학생이었거든요.
음, 음, 음. 학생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음.
어느 여고생이 낙태하게 해주세요. 낙태 찬성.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아이들을 지금 이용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네, 네, 네,
뭐 유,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다니는 아이들을 또 그렇게 키워가지고 또 그 아이들을 갖다 이용을 하겠다라는 거죠.
네, 네, 네,
근데 저는 이 사람들이 어, 그 무엇으로도 용납할 수 없는 게 뭐냐면은요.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인간에 대한 존엄성이 상실된 사람들이에요.
네, 네, 네,
어떻게 어린아이들을 자기가 원하는 사상을 주입을 시켜서 자기가 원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사람을 도구로 사용할 수 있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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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교사들은 아이들을 도구로 사용하는 거잖아요.
네,
더도 덜도 아니거든요. 뭐 인권이 없어요.
음,
그들이 이야기하는 인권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늘 얘기하는 게 이 사람들은 논리가 맞지 않아.
음, 네, 네,
앞뒤가 안 맞아. 겉으로는 여성의 인권이라고 얘기하는데 진짜 사람의 인권을 무시하고 도구로 사용을 하는 아이들을 갖다가 자기들이 교육을 시키겠다라는 건데 그게 무슨 인권이에요?
음, 음, 음. 네, 네.
어, 어떡하지? 점점 화가 너무 많이 나네.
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우리 학부모들이 사실 아셔야 되고요.
아, 참.
이렇게까지 치밀하고 주도 면밀하게 사상 주입을 하겠다는 거, 이거는 정말 그 용납하지 못할 일입니다.
음. 뭐 여성이 피해받는 것과 남성이 반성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교육을 준비해라.
네.
남성이 뭘 얼마큼 <laughs> 반성을 해야 돼?
그러니까 이제 이 구도가 딱 나오잖아요. 어, 남성은 가해자, 여성은 피해자.
그러니까 어, 여성은 피해자. 어.
아주 그냥 무슨 풀 수 없는 수학 방정식 같아요, 이건.
아니 뭔, 뭔 얼마나 피해를. 근데 여기 이제 분명히 미취학에 대해서 거론을 하는데 그 사람들이 육 세에서 칠 세 미취학 아동과 저학년은 글보다는 시각적 자료를 꾸준히 반복적으로 보여줘야 한다.
이 참, 네네. 맞아요. 네. 음, 음, 네.
참, 이 사람들 정말
엄청난 세뇌 교육이죠.
그러니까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아이들에게 영상 자료를 보여주면서 그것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또 때로는 너희들도 이렇게 한번 해봐 라고 하면서 놀이로 만들고 아이들이 잊어먹으면 안 되니까 반복적으로 시청각 자료를 이용을 해라 라는 지침을 내린 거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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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집단에서.
네, 네. 네. 의식화 교육이에요, 명백한.
음.
정말.
근데 이제 여기에서도 본인들이 타켓으로 하는 학생들을 갖다가 지목을 했는데 뭐라고 얘기했냐면 선별 학생은 되도록 가정 형편이 어렵거나 부모가 있어도 부재하다고 판단되는 아이들을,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네, 네. 음, 음.
이제 그 그다음에 이제 조부모님에게 양육을 받는 아이들이나 아니면 지금 현재 아동보호시설, 보육원에서 이제 아이들이 보호를 받으면서 학교를 다니는 아이들, 그 아이들을 선별한다라고 나와 있는 거죠.
뭐 한부모 가정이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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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정말 무섭습니다.
아, 이거는 어찌 보면은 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약자, 이 약자 되게 좋아하잖아요.
음, 네, 네,
약자 프레임으로 맨날 씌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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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여성은 약자다. 그쵸? 그런데 진정한 사회적 약자를 자기들의 도구로 이용하도록 대상자를 선별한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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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저는 이거는 정말 어떻게 하지 작가님 저는 이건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이 내용을 읽어보면 정말 기가 막히고 이렇게까지 도대체 사상 주입을 해서 이 사람들이 얻는 게 뭐냐.
음. 음.
결국은 자기들이 원하는 꼭두가시를 만들겠다는 거고 이번에 국가교육위원회도 지금 땅 통과가 되었잖아요.
아,
그 완전히 자기들이 이제는 국가교육이라는 그 초업적인 그 옥상옥 기관인데 마음대로 이제는 휘두르겠다는 거예요.
네. 음.
교육이 이래가지고 됩니까 정말?
진짜 그래서 지금 뭐 미국에서는 뭐 유명하신 분이 이제 사실은 홈스쿨링밖엔 대안이 없다라고 이야기가 나올 정도인데, 왜냐하면 공교육에 아이들을 보내면 아이들의 젊은 이렇게 뭐 어떤 좋은 교육을 받고 오는 게 아니라 이상한 사상이 주입돼서 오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미국이 좀 그렇게 많이 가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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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근데 우리나라도 지금 정말로 정답은 홈스쿨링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공교육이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데, 사실 냉정히 얘기하면요, 작가님, 이 공교육에 지금 들어가는 모든 비용이 국민의 세금이잖아요.
네, 네, 네. 세금이죠. 네, 음,
국민의 세금으로 우리가 원하지 않는 방향성의 교육을 하는데, 어, 우리는 이거를 거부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거부하면 이 요구를 들어주지 않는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이라는 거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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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진짜 이 사람들은 정말 저는 되게 다른 내용에서도 좀 많이 이렇게 기분이 언짢아지고 어, 화가 나고 그랬는데, 바로 이 대목, 아이들을 선별을 하는데 가정 형편이 어려운 아이들을 특별 대상자로 선별을 해서, 그러면 이제 이거는 뭐 제가 눈으로 보지 않았지만 그냥 제가 유추를 하는 거예요, 작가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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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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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우리 담임 선생님이 유독 나를 많이 예뻐해.
음,
어, 나에게 신경을 많이 써줘.
음,
어, 너는 뭐 이랬니 저랬니 뭐 이러면서 특별하게 나에게 신경을 많이 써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 제가 학교 다녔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은요, 그때 되게 으쓱으쓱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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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다른 애들보다 선생님이 내 이름을 더 많이 불러준다던가, 이따가 쉬는 시간에 교무실로 와, 뭐 이렇게 한다던가, 어?
음,
뭐 끝나고 집에 갈 때 뭐, 어, 뭐 누구 뭐 하나 더 챙겨준다던가 이러면 내가 선생님에게 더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아이들은 느낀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랬을 때 선생님의 한마디 한마디는 굉장한 파워가 있는 거고 절대적이거든요.
음, 음, 음,
거기에다가 이 어린 아이들이 이런 사상교육을 받을 때 어머 이게 나쁜 사상이네 라는 걸 모르잖아요.
음, 음,
학교에서 공부하면서 받는 건데.
음,
이건 진짜 너무 악한 거예요.
음. 네, 네.
이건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진짜.
악령이라고 표현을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 네. 아, 이거는 정말.
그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는데 교육당국, 뭐 국가기관, 국민의힘이라는 어떤 그 정당 다 조용해요. 그 많은 교원단체, 교사노조
네.
그냥 없던 일로 다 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게 없던 일이 되나?
음. 그리고 제가 어떤 기사를 이렇게 우연히 봤는데 이게 지금 이제 청원이 올라갔잖아요.
네, 네, 올라갔죠.
그랬더니 뭐 어떤 거 설문조사를 했는데 뭐 그런 거 뭐 없다 막 이런 거 나오기도 하고 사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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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럼 내가 했다고 그러나 안 했다고 그러 지금 그게 무슨 바보 아니에요?
음, 음, 네, 네, 네,
아, 나 진짜. 그리고 이제 이런 거였어요. 학부모를 이제 상담을 하는데 젠더에 대한 주제를 최대한 끄집어내라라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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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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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최대한 끄집어내서 공감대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는지 학부모 한 사람 한 사람을 확인을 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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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관계 형성이 잘 된 학부모들은 포섭 대상으로 설정을 해라.
음. 아,
근데 이 포섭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단어잖아요.
그러니까요. 안 쓰죠. 아, 그렇죠. 예.
그쵸?
좀 있으면 의식화라는 용어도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 위에서 쓰는 말 아니에요? 포섭?
네, 네. 저 이거는 거의 마오쩌둥 이론이에요, 이게.
전 대한민국이 아니고요.
음, 음.
어디 다른 나라 와 있는 줄 알았어요. 순간 제가 삼팔선은 넘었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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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막 이렇게 착각을 할 정도로.
그리고 지금 학부모들에게도 성인지 그 교육 그 프로그램이 다 만들어져 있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거예요. 학부모들에게도 자연히 젠더라는 말이 오르내릴 수 있도록 익숙해지도록 하라, 하자는 거지.
음, 맞아요. 이천이십 년 초에 보면은 이제 그 제보를 받았을 때, 어, 그 학부모 성인지 교육을 해가지고 그거를 갖다가 이렇게 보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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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방교육청에서 각 학, 그 지방의 학교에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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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거기에 뭐 뭐라 되냐. 부모 먼저 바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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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평등 교육을 부모 먼저 해야 된다. 어. 그래서 이제 부모에게 이걸 한다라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저번에 저희가 어 이제 그 촬영할 때 이야기했던 것처럼 아이만 해서 안 될 것 같은 거죠.
음,
왜냐하면 아이들이 가정에 대한 영향이 되게 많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아이들을 본인들이 입맛에 맞는 어, 어떤 그런 뭐라고 도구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부모도 똑같이 자기들과 같은 이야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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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논리가 너무 재밌는 게 작가님, 저희들도 교육을 할 때 똑같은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아이들이 가정에서 부모에게 받는 영향이 너무 크기 때문에 부모가 먼저 올바르게 살아야 된다.
음, 음, 음,
부모가 먼저 올바른 가치관을 형성을 해야 된다.
음, 음,
이게 아이들에게 건강하게 흘러가야 된다. 저희도 똑같이 얘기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도 지금 논리는 같아요.
음, 음, 네.
근데 주장하는 게 다른 거죠.
음.
사실.
음.
야, 포섭 대상으로 설정해라. 아, 진짜 이거는 서로 간 대화를 자제하도록 한다라는 거지.
음.
왜 부모들끼리 대화를 못 시키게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어떤 사람은 우리 같은 사람이 껴있을 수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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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인데 뭐, 어, 선생님, 저거는 좀 너무 한쪽으로 편향된 교육 아닙니까?
음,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는 서로 간의 대화를 갖다가 자제하도록 하고 영상에 대한 이야기나 토의를 방어하라는 거지.
네. 네.
말하지 못하게.
막, 왜, 서로 토론하지 못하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요. 주의, 주입이지.
왜냐면 토론, 토론하게 되면은 서로 이제 옳다 그르다라는 그 아이들이 얘기하다 보면 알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아예 그 인식 자체를 못하게 하게 만드는 거예요. 정말 잔악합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교육 영상은 토의가 필요 없는, 그러니까 토의가 필요 없는 토의를 위해서 만들어진 영상이 아니에요.
예. 음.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어, 토의가 필요 없는 거라는 거지.
네, 네. 네.
네. 그래서 오롯이 학생이 있는 그대로 잘 흡수하여 싹이 자랄 수 있게 반복해서 지도 편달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이런 공지사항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있어요.
와, 이거는 진짜 그 그대로 잘 흡수해, 이거는 자, 진짜 너무 심한 거죠. 그러니까 따라서 제어가 되지 않는 학생일 경우 불가피하게 교사가 간접적으로 학생 집단에서 자연스럽게 따돌림 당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심리적으로 위축시킴으로써 교육 환경, 분위기를 흐리는 것을 막을 수 있도록 제작된 심리적 기법 자료가 지역에 있는 시니어들을 통해서 배포될 예정입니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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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게 아이들이 예를 들어서 뭐 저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이제 이런 아이들이 있잖아요.
음, 음.
어, 그런 애들을 따돌림 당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라는 거예요. 어, 그런 아이들은 자기네들이 자기네들의 이념을 주입시키는데 그게 먹히지 않는 아이들은 따돌림 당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을 하는데 심리적으로 아이들이 학교 생활에서 위축당할 수 있는, 아이들이 위축당할 수 있는 그런 교육 환경이나 분위기를 흐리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심리적 기법 자료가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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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거를 지역에 있는 시니어들을 통해서 여기에 가입돼 있는 교사들에게 배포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음. 그렇죠. 어떤 그런 그 뭐 비밀스러운 카톡방이 어, 또 있는 거예요. 카카오톡방이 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체계적으로 운영이 되는 거지.
음. 그렇죠.
그러니까 위에서 지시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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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려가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한 사람이 마음이 변할 수 있잖아요.
거의 다단계? 네, 네, 맞아요. 네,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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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에 지금 이 집단에는 어떤 교사가 마음이 변할 수 있잖아요.
응,
그러면 나중에 자기가 말을 할 수 있잖아요.
응, 응, 응.
근데 결론적으로 자기가 아는 건 별로 없어.
그렇죠.
왜? 다단계로 됐기 때문에.
다단계로 돼 있기 때문에.
위에 수장이 누군지도 몰라.
몰라요.
어, 철저하게.
예.
이게 지금 대한민국 교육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인 것입니다.
네. 이- 네, 네.
야.
방법론이 아주 치밀해요. 이거는 이 보통 일이 아닌데도 너무나 전부 그냥 남의 일처럼 여기고.
그러니까 내 아이가 학교를 가고 있잖아요.
음.
근데 어쩌면, 정말 어쩌면이, 어쩌면 내 아이가 다니고 있는 학교에 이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네.
어. 그리고 이런 말을 썼어요.
음.
자기네들이 이제 자기네들이 단체가 노출될까봐 이런 것도 지침을 했어요.
음. 음. 음.
의시 교육이란 말을 쓰지 말고 인재 양성이란 말을 쓰래.
음. 음. 그, 그 단체가 어디냐는 거죠. 그 단체가 어디냐. 사실은 제가 알기로 각 초등학교, 저는 초등교사한테 직접 들은 얘기예요.
네.
거의 각급 학교마다 이, 어, 초등교사 페미니스트 동아리가 다 있다는 거예요.
있어요, 있어.
한, 뭐, 한, 전국에, 다, 전국적으로 다 있었어요.
네, 있어요.
그러면 대표적인 거는 이제 아예 단체를 아예 만들어서 활동하는 게 초등 성평등 연구회가 있고, 초등 젠더 연구회 아웃박스가 있고, 여기는 대표적이죠.
네. 예, 예. 네.
그리고 특히 이 아웃박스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 교원들이 연수 받을 때 이 아웃박스에서 다 재료를 만, 자료를 만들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예, 그거 아시죠?
저도 어떤 학교 선생님한테 제보를 받았는데 교사 연수에도 이 아웃박스에 있는 사람들이 나와가지고도 하는데 근데 그것도 체크한대.
음, 음, 음. 그럼요. 네.
자기네들이 이렇게 해준 그 교사 연수니까 우리가 연수한 대로 아이들을 가리키냐 안 가리키냐 이것도 체크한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네, 예, 예. 그리고 아웃박스에 있는 이, 이 자료가 서울시 교육청에서도 이 자료를 사용하게끔 다 허락을 해줘가지고 이 서울, 이 뭐 예를 들어서 서울시 교육청 같은 경우 다 쓰는 거예요.
아니, 그 상도 받았더만 이번에 보니까 또.
그래서 정말 네, 여성가족부 장관 상 받고
뭘 잘했다고 상을 받았을까?
초등 성평등 연구에도 상 받은 적 있죠, 벌써. 그러니까 이게 여성가족부, 뭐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 등등해서 엄청나게 어떤 그런 그 이제 물비 지원이 다 있고, 그 교육청까지 다.
음. 저는 이걸 묻고 싶은 거지. 진짜 어떤 단체에서 어떤 교육을 하는지 모르고 지원을 해줄까라는 거예요.
음,
그거 모를 수가 있을까?
그렇죠.
이걸 만약에 모르고 해줬다라는 거는 직무유기죠.
네.
그쵸? 어, 국가의 세금, 국민의 세금이 흘러가는데 이런 교육을 하는지 나는 몰랐다.
네, 네. 음, 네.
그거는 담당자의 직무유기거든요.
음, 네, 네, 네.
근데 그리고 이거 모를 수가 없어.
네, 네.
이게 돈이 한두 푼이 아닌데.
네.
그럼 알면서 만약에 지원을 했다.
음,
그러면은 이렇게 교육을 대한민국에 있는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교육을 시키는 걸 알면서 지원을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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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여기가 자유 대한민국인가 싶은 거예요.
네, 네, 네.